지금 비트코인의 개미털기 거의 다 끝났고 이거 모르면 상승장 놓칠 수 있습니다. 일단 제가 지난 수주 동안 말씀드린 이 diagonal 패턴이 이번에 그대로 나왔는데 비트코인이 구만 사천 달러일 때부터 저는 계속해서 하락 관점만을 일관되게 전달을 드렸습니다. 그 근거가 바로 지금 화면에 보이는 diagonal 패턴이었고요. 이 패턴은 목표가를 찍고 나서 급격하게 반등이 나오는 패턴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대응 못한다면 계속해서 기다려왔던 상승장을 놓칠 수 있다는 거죠. 반갑습니다. 코인 투자의 마지막 희망 트레이더 구원입니다. 십이월 십육일 라이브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트코인에 드디어 우리가 기다리던 자리가 왔습니다. 팔십오 케이 구간대까지 정확하게 조정이 나왔는데 이 부분은 제가 지난 영상에서 diagonal 패턴 설명을 드리면서 통상적인 조정 범위에 대해 말씀드린 그 가격대였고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방에서도 이 부분은 정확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거의 일주일 동안 제가 하락 관점을 계속 유지를 했던 것 같은데 일단 지금 차트에다가 표시를 해보자면 구만 이천 달러대 그리고 구만 사천 달러대 구간에서 저는 하락 관점을 계속 유지를 했었습니다. 일관되게 하락 관점을 여기 텔레그램방에 전달을 드렸고 그 다음에 비트코인의 가격은 계속해서 올라가는데 오히려 매수세가 떨어지고 있다는 이런 부분까지도 설명을 드렸습니다. 시장의 상승세에 실질적인 힘이 실리고 있지 않다. 그러니까 크게 떨어질 가능성이 높고 팔십오 케이 구간대까지 한 번에 뺄 수 있다고 얘기를 드렸죠. 그리고 오늘 제가 일주일 동안 말씀드렸던 그 관점대로 정확하게 비트코인이 조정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영상을 제대로 보셨거나 텔레그램방에 계셨던 분들은 이런 하락에 대해서는 충분히 대비를 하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현재 조정이 나온 상황에서 지금부터 어떤 식으로 대응하는지가 정말로 중요합니다. 제가 텔레그램방에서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 diagonal 패턴 같은 경우에는 개미털기를 목적으로 한 패턴이기 때문에 송곳 조정, 그러니까 강력하게 하락이 나옴과 동시에 반등도 거세게 나오는 패턴이기 때문에 제가 이 부분을 좀 말씀드리려고 오늘 방송을 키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전반적인 비트코인의 관점 정리와 함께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할 예정인지, 그래서 기존에 제 방송을 꾸준히 보시고 나서 다음 수익 볼 기회는 어디서 잡아야 되는지 궁금하신 분들이나 최근에 이런 하락에 대해서 대비를 못하셨던 분들 전부 다 좋아요, 구독 한 번씩 꾹 눌러놓으시고 영상 끝까지 집중을 하신다면 수익 볼 수 있는 기회를 충분히 잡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첫 번째로 비트코인의 관점 정리부터 먼저 하도록 할 텐데 제가 지난 수주 동안은 계속해서 하락 관점을 봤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은 이제 약간의 반등이 나올 거라고 보고 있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지금 화면 아래에 보이는 상대 강도 지수 때문입니다. 이 상대 강도 지수상으로 현재 시장이 과열돼 있다는 시그널이 나왔기 때문인데 이 상대 강도 지수는 특정 구간에서 시장이 과열돼 있는지 여부를 체크할 수 있는 지표입니다. 그래서 이 지표가 왜 중요하냐? 과열 시그널이 떴을 때 비트코인의 방향성이 크게 전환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점선 구간에 위치할 때 이 시장이 과열됐다고 볼 수 있는데, 현재 네 시간 봉을 기준으로 이번 하락을 통해서 이 점선 구간 바깥에 상대 강도 지수가 내려왔습니다. 한마디로 과열이 돼 있다. 지금은 과매도 구간에 도달을 한 상태인데 시장이 생각보다 많이 꺾이면서 물량들이 지나치게 많이 나왔다는 상승 전환 시그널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 저점 근처에 도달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 상대 강도 지수가 과열 구간에 도달했을 때 이 비트코인 차트가 어떤 식으로 움직였는지를 보시면 그 추세가 굉장히 많이 꺾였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큰 하락이 나왔는데 제가 볼 때는 어떤 상승장을 위한 변곡점에 도달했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고요. 현재 네 시간 봉뿐만이 아니라 한 시간 봉을 보더라도 이 상대 강도 지수상으로 과매도 구간에 도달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차트를 조금 더 확대를 해서 보시면 이렇게 비트코인이 계속해서 고점을 갱신할 때마다 상대 강도 지수 역시나 이런 식으로 과매수 구간에 도달을 했었고요. 시장이 과열돼 있다, 이런 시그널이 뜨고 나서는 크나큰 하락이 나왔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번 하락을 통해서도 지금 시장이 너무나도 과열이 돼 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물량을 지나치게 많이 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상승 전환될 가능성이 높다는 그런 시그널이 직접적으로 뜬 상황이죠. 그래서 지금 저점 근처에서 반등이 좀 나오다가 조정이 나오고 이런 식으로 횡보를 하고 있는데, 통상적으로 이렇게 큰 상승장이 진행이 될 때는 급격하게 반등이 나오는 경우는 잘 없습니다. 과거 차트를 보시면 이렇게 저점인 줄 알고 들어갔는데 이렇게 급격한 반등이 나오는 경우 있죠. 그런 경우는 상승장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잘 없습니다. 그러니까 하락을 보는 포지션을 털고 나서 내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는데, 지금 움직임을 보시면 일단 우리가 목표한 그 가격대에 도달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저점에서 어떤 식으로 움직이는지를 보시면 계속해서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상승을 하기 위한 힘을 응축하는 과정에서 많이 나타나는 패턴 중에 하나거든요. 이런 식으로 sideway로 쭉 빼면서 횡보를 하는 그림이 나오고 있는데, 조만간 이 횡보장이 끝나고 나서 크나큰 상승을 해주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지표상으로도 시장이 과매도 구간에 도달했다 라는 시그널이 떴고, 지금 캔들 패턴을 봤을 때도 상승을 위한 힘을 응축하고 있는 과정으로 보이기 때문에 저는 당분간은 상승이 지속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제가 상승을 보는 이유는 지금 화면에 작도한 bull flag 패턴 때문입니다. Bull flag 패턴이 뭐냐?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될 건 딱 두 가지입니다. 일단 flag라고 하면 깃발 모양처럼 생긴 패턴이고요. 두 번째로는 이 flag 패턴은 보통 깃발 모양의 반대 방향으로 추세가 깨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 bull flag 패턴은 지난 비트코인 차트에 워낙에 많이 나왔던 내용이다 보니까 이 bull flag 같은 경우에는 과거 비트코인 차트 보시면 정말 많이 나오는 패턴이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방송에서도 여러 번 다뤄드렸습니다.
텔레그램에서도 자주 다뤄드렸기 때문에 지금 영상에서는 좀 간단하게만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텐데, 일단 bull flag 패턴 보시면 이런 식으로 반대 방향으로 추세가 깨지는 패턴이란 거 확인 가능하시죠? 그리고 이 bull flag 패턴의 하단부를 잘 보시면 비트코인의 저점을 알리는 대표적인 시그널 중에 하나가 떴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바로 상대 강도 지수 알에스아이 상으로 과매도 구간에 도달을 하고 난 다음에 이런 식으로 올리는 경우가 많았는데, 이번에 차트를 보시면 거의 비슷합니다. 이번에도 bull flag 패턴이 나왔고, 그 다음에 이 하단부에서 지금 정확하게 과매도 시그널이 나왔기 때문에 어 이거는 상방 전환을 해주는 bull flag 패턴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당분간은 상승이 이어질 것이라고 보고 있는데, 지금까지는 비트코인의 관점에 대해서 전반적인 정리를 했으니까 그 다음에는 대응을 어떤 식으로 할 예정인지 설명을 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상승 관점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당장에 제 관점을 듣고 상방에 베팅하는 롱 포지션에 진입해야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아요. 근데 뭐 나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딱 조심하셔야 되는 부분은 여러분들이 관점이 틀렸을 때 손절을 어디서 칠지 이런 부분만 여러분들 주의하시면 됩니다. 왜 그래야 되는지는 제가 뒷부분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텐데, 아무튼 지금 상승을 보고 있다 그랬을 때는 손절 라인이 어디가 되냐면 바로 이 하단 추세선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상승 관점을 보고 있는데 이 flag 패턴이 깨지는 순간 그 관점이 폐기가 되면서 하락 관점을 봐야 되는 상황이 오겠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손절 라인을 정해서 말씀드리는 거고, bull flag 패턴이라고 했을 때 저는 이 상단 추세선까지는 충분히 가질 수 있다고 봅니다. 그랬을 때 그 가격대 같은 경우에는 팔만 팔천에서 팔만 구천 달러대까지는 크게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저는 여기서 상승이 나오고 나서 한 번은 걸려줄 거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전 매물대 구간을 보시면 이 구간대거든요. 지금 이 구간대가 과거에 큰 하락이 나왔을 때 한 번 걸렸던 자리고, 그 다음에 이전 매물대 구간에서 한번 큰 상승이 나왔을 때 저항 나왔던 자리, 또 이렇게 크나큰 하락이 나왔을 때 총 두 번에 걸쳐서 지지가 나왔던 자리이기 때문에 이번에 만약 상승이 나온다고 하면 저는 이 구간대까지는 적어도 상승을 해주고, 설령 이렇게 저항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다시 한번 큰 상승이 나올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물론 여기서 크나큰 상승을 해줄지 아니면 이 매물대를 깨지 못하고 떨어지냐에 따라서 앞으로 비트코인 관점은 크게 달라질 수 있는데, 지금 현 상황에서 차트만 가지고 알 수 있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는 거고, 만약에 이런 관점으로 매매를 한다고 했을 때 손절 라인이 아까 어디라고 했냐면 여기라고 했습니다. 이 하단선이죠. 그래서 손절 라인은 굉장히 짧고, 우리가 수익을 보면 얼마만큼 볼 수 있냐, 수익을 보면 이만큼 볼 수 있다. 그래서 지금 손익비를 따져봤을 때 일 대 사에서 일 대 오 정도 되는 자리거든요.
이런 자리는 나쁘지 않다, 들어가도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 손익비를 따지는 게 정말 중요한 게, 여러분들이 트레이더라고 하면 가장 많이 오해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저 사람은 관점을 잘 맞춰서 돈을 벌겠지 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제 지난 영상이나 텔레그램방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관점을 잘 맞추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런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손익비가 좋은 자리로 들어가는 겁니다. 손익비가 좋은 자리로 진입을 하는 겁니다. 사실 트레이더도 사람이기 때문에 이 관점이 언제나 맞을 수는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관점이 틀릴 때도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뭐냐? 손익비가 좋은 자리를 기본적으로 들어가면서 손절을 제때제때 치는 겁니다. 지금 이 자리 같은 경우에는 손익비가 일 대 사 정도 되는 자리니까 당연히 상승에다가 베팅을 하는 롱 포지션에 들어갔을 때 수익 볼 확률이 높고 또 손절 라인도 짧으니까 당연히 이 손해를 본다고 하더라도 짧게 손해를 보기 때문에 앞으로 좋은 자리가 들어온다고 하면 그 손실을 메꿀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죠. 그런데 만약에 지금 방송을 제가 여기서 촬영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영상을 확인하는 그 시점이 여기라고 가정을 해보죠. 그래서 한 팔만 칠천 달러대 구간에서 제 방송을 늦게 봐가지고 어? 지금 상승 관점 얘기했으니까 지금 롱 포지션 들어가야겠네? 이렇게 생각하면 문제가 생깁니다. 왜냐하면 손절을 치면 여기서 쳐야 되고 수익을 보면 여기서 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지금 손익비가 어떻게 되냐? 일 대 일 정도 되죠. 이런 자리는 저는 절대로 들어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일 대 일 자리에 들어간다라고 하는 건 도박을 하는 것과 다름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여러분들이 도박하는 그 확률이 어떻게 되냐? 여러분들이 도박한다고 했을 때 돈을 얻을 확률과 잃어버릴 확률 몇 대 몇 정도 된다고 생각하시나요? 거의 일 대 일에 가깝게 세팅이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 오십일 대 사십구 정도로 해서 카지노나 도박장이 조금 더 가져가는 그런 식으로 세팅이 돼 있는데, 여러분들이 지금 일 대 일 자리에 들어간다라고 하는 건 투자가 아니라 내 스스로 도박을 하겠다라고 생각하는 것과 다름없다고 봅니다. 이렇게 상승하는 관점만 믿고 타점을 들어가는 건 절대로 안 된다는 얘기를 드리는 거고요. 우리가 상승 관점이라고 얘기를 하지만 그 안에서 목표가까지 도달하는 이 세세한 움직임까지는 전부 다 예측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 조정 없이 쭉 올라갈 수도 있는 거고, 혹은 횡보를 조금 더 하다가 올릴 수도 있는 거고, 조정을 살짝 딥하게 주고 올릴 수도 있는 거고, 이 세 가지 경우 중에서 뭐가 나올지는 절대로 알 수가 없다는 겁니다. 우리가 차트만 가지고 알 수 있는 부분은 분명히 한계가 있기 때문에 제가 실시간 관점을 텔레그램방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는 거고, 이렇게 차트가 그려지면서 거래량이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 캔들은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 그리고 실제로 이렇게 움직임이 나왔는데 그 차트 모양이 어떤 식으로 그려졌는지, 임펄스가 그려졌는지 조정 파동이 그려졌는지, 그 부분에 따라서 관점은 중간중간에 계속 수정이 될 수 있습니다. 전반적인 관점이 상승이라고 하더라도 그 세세한 움직임까지 지금 당장은 예측할 수가 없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리스크 관리를 하는 거고, 손절 라인도 정해놓고, 그리고 레버리지를 무리하게 타지 않고 이런 걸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영상으로 설명드릴 수 있는 부분은 다 설명을 드렸으니까 자세한 후속 관점 그리고 상세한 분석은 텔레그램방에서 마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에서는 여기까지만 설명드리도록 하겠고요. 제가 지난 수주 동안은 이 diagonal 패턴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정말로 중요한 내용이었고 크나큰 하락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이었기 때문에 계속해서 리스크 관리를 하시라는 차원에서 제가 이 diagonal 패턴을 설명을 드렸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계속해서 하락 관점만 전달을 드렸습니다. 저는 상방도 열어두고 후방도 열어두고 이러지 않았고요. 분명히 이때부터 저는 팔십육 케이 구간대까지 한 번에 뺄 수 있는 패턴이라고 얘기를 드렸습니다. 정확하게 지금 팔십오 케이 구간대까지 한 번에 뺐고요. 그 다음에는 지금 나오고 있는 반등이 어디까지 이어질지, 또 이렇게 반등이 나오고 나서는 어떤 시나리오가 펼쳐질지, 이런 부분이 중요한 상황인데, 이런 부분 같은 경우에는 제가 텔레그램방에 미리 안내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개미털기를 목적으로 한 송곳 조정은 완료가 됐고, 또 세력들이 물량을 받아먹고 나서 이 diagonal 패턴 같은 경우에는 급격하게 반등이 나올 수 있는 패턴이라고 얘기를 드렸죠. 그래서 그 부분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매물대를 분석을 해서 이 구간대에서는 반등을 염두에 둬야 된다. 그리고 특정 구간대에서는 저항이 나올 것을 고려해봐야 된다는 관점을 전달드렸는데, 이 부분 역시나 텔레그램에다가 제가 자세하게 정리를 해뒀으니까 이런 부분을 참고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방에 오시면 되고요. 저와 함께 이런 관점과 정보를 나누면서 변동성이 큰 코인 시장에서 살아남는 투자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텔레그램방 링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영상 하단에다가 남겨뒀고요. 링크를 클릭하시면 간단한 구독자 인증 절차 이후에 텔레그램방 입장 가능하시니까 미리 들어오셔서 이렇게 수익을 볼 수 있을 때는 수익을 보고 또 떨어질 때는 손실을 최소화하는 투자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지금까지 투자의 마지막 희망 트레이더 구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